메르스보다 전파력이 높고 사스보다 감염 속도가 빠른 우한폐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얼마나 위험한 것이며 우리나라는 이 바이러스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제 동영상을 보면서 함께 알아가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캐나다 밴쿠버에 살고 있는 잼스 정우입니다. 오늘은 긴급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는데요. 먼저 여러분들이 우한폐렴이란 정확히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우한폐렴이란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의한 집단 폐렴이 발병하면서 시작된 사태인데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우한 화난 수산물 도매시장에서 최초 감염이 이루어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게 되면요, 우리 몸속엔 일단 항체가 없으니 면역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우한 폐렴 같은 경우 사이토카인이라는 면역 물질이 과도하게 분비되면서 극심한 면역 반응이 일어나 오히려 역효과로 나타나서요, 정상적인 폐 조직을 손상시키거나 심장 기능을 떨어뜨린다고 한림대학교 강남성심병원 감염내과 이재갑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 폐의 석회화를 촉진시켜 사망에 이르게 하는 우한 폐렴은 일월 이십팔일 오전 아홉 시 기준으로 감염자 수 사천오백십오 명, 사망자 백육 명이라고 우리나라 질병관리본부가 밝혔습니다. 어, 국내에서도 현재 네 명의 확진자가 발견된 상태인데요. 그중 세 번째 확진자는 호텔, 식당 등에서 약 칠십사 명을 접촉했으며 강남 대치동, 장원 한강공원, 그리고 일산을 돌아다녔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확진자는 현재 기준으로 백칠십이 명 정도를 접촉했다고 보도되어 더욱 위험해진 상황인 것 같은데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우리나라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정부는 오는 삼십 일에서 삼십일 일 네 편의 전세기를 통하여 중국 우한 지역에 체류 중인 칠백여 명의 대한민국 국민들을 국내로 이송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서울시 교육청은 우한 폐렴 확산에 개학 연기 또는 등교 중지를 권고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어, 저도 캐나다 밴쿠버에 살고 있는 중인데요. 저도 안심하기는 아직 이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우한폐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한폐렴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다음 영상에서 알아가시죠.